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입니다. 구약 235면에 있습니다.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까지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앉고 누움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사자성어 중에 십벌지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10번 찍어 베는 나무, 다시 말하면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과거에 남녀 간에 노력을 끊임없이 하면 결국 사랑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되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면 스토킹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력은 필요하고 노력하는 것은 중요한 가치를 가지지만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있어야 됩니다. 고집을 피운다고 모든 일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속이 쓰리기도 하지만 그러나 멈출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본 모압 왕 발락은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여서 멸망시키려는 시도를 또다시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발락이 발람을 향해서 저주도 하지 말고 축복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발람의 입을 차라리 닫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발락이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그런 말을 하고 나서 바로 다시 발람을 향해서 저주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말을 뒤엎으면서까지 다시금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오늘 본문에서처럼 발람은 이전과 같이 축복의 말을 합니다. 그 축복 속에는 이전과 조금 다른 발람의 태도 그리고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는 발락의 세 번째 신탁 시도에 대해서 23장 27절에서 30절까지 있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함 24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2절, 그리고 발람의 세 번째 축복이 9절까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발락은 어떤 선택을 했어야 할까, 또 우리의 삶에 수많은 선택들이 날마다 이어지는데 어떤 선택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또 내가 꺾어야 될 고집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나는 남을 저주하기보다 축복하는 말을 할 수 있을까, 설령 그 대상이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라도 축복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따라가 봅시다. 첫 번째, 발락의 세 번째 신탁 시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발락이 발람을 불러서 하려던 그 저주하는 일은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23장 25절을 보면 발람에게 저주도 축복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했으니 발람의 역할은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4장 25절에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이 24장의 마지막 구절이 23장의 끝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발락은 한 번 더 머리를 씁니다. 이미 발람은 이스라엘을 해할 방법이 없다라고 발락에게 말을 했지만 발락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완전히 무시하고 또다시 저주하려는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락은 발람의 축복하는 그 메시지를 듣고 많이 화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기왕 부른 발람을 끝까지 본전을 뽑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27절 후반부에 보면 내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은 자기만의 세상에 갇혀 고집을 꺾을 줄 모릅니다. 안쓰럽습니다. 발락과 같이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가 왕이라도 얼마나 불쌍한 인생인지 모릅니다. 자신의 뜻에 하나님을 끼워 넣으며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뜻 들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 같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뜻과 정상관없이 정반대로 180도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악하고 불순한 그런 의도와 생각을 숨겨두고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포장하려는 시도를 우리는 하지 않고 있을까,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 28절을 보면 발락은 발람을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그 브올산 꼭대기에 데려갑니다. 브올산은 이방신 바알의 성지인 곳입니다. 자신이 섬기고 있는 그 본거지, 신의 본거지, 홈그라운드로 발람을 데려가는 것이죠. 운동 경기에 보면 홈 경기와 또 원정 경기의 분위기가 다르고 또 팀의 승률도 달라집니다. 브올산 정도면 게임의 승산이 있겠다, 이렇게 발락이 여겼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브올산에서 7마리 수송아지와 숫양을 제사드립니다. 자, 이제 발람의 입을 주목할 차례입니다. 24장으로 넘어가서 1절에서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게 임합니다. 세 번째 그 발람의 메시지는 이전의 두 번과는 좀 다른 양상이 있습니다. 발람은 반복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이것을 선하게 여기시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쓰던 방식, 이전에 점수를 쓰면서 했던 그 방식을 내려놓고 광야를 내려다봅니다. 광야를 내려다본다는 것은 축복하기 위해서 내려다본 것이죠. 2절에 보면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이전에도 계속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졌고 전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지를 이전에 두 메시지를 통해서 전달하셨다면, 이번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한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에 대한 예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은 더욱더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고 또 아브라함의 약속이 실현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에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계적으로만 전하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면 지금은 그 태도가 조금 바뀌어진 것이죠. 발락이 저주를 원한다 한들 나는 너의 뜻을 전해줄 수 없고 하나님이 그저 전해주시는 메시지를 나는 전달할 뿐이다. 소극적으로 또는 기계적으로 내 뜻이 어떻든지 간에 내 뜻과 상관없이 나는 전하기만 하겠다라는 이것이 이전의 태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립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적극적으로 광야를 내려다보면서 이스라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나 또는 복음을 전할 때 그 전하는 메시지 또 전하는 것이 참 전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하지만 그 메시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점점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 성장의 증거가 되어집니다. 자, 3절에서 9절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발람의 세 번째 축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산 위에서 외치는 발람의 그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평지에서 들었다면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물론 그 목소리가 잘 전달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4절에서부터 9절까지 이스라엘에 대한 묘사가 이스라엘의 어떤 복을 받는 그 모습이 사막의 오아시스 정도가 아니라 사막에 마치 호수가 있는 것처럼 풍성하게 놀랍게 묘사가 되어집니다. 물이 넉넉하고 풍성한 결실이 있고 힘이 있는 민족, 원수를 물리치는 나라, 저주하면 저주를 받을 테니 축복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민족이 자신들이라는 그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사실 그런 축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죄로 사막같이 메마른 땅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금 축복과 풍성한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말하자면 우리는 이미 분수에 넘치는 복을 누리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향해서 이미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복을 볼 수 있는 눈을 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3절 4절에 보면 발람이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눈을 감았던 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져서 눈을 뜬 자. 자, 여기 눈을 감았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보면 선명하게 본다, 눈을 뜬다, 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지 않기 위해 우리가 눈을 감지만 우리는 무언가를 보기 위해서도 눈을 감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 생각하고 잘 보기, 떠올려 보기 위해서 눈을 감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듣고 보기 위해서 눈을 감고 기도를 합니다. 발람이 눈을 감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눈이 열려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을 축복하심에 있구나, 이것을 깨달은 것이죠. 눈을 감으면 내가 보는 것을 의지할 수 없게 되지만, 그러나 온통 눈에 보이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만 집중해 갈 수 있습니다. 자, 저주를 원했던 발락은 가장 가까이에서 이 축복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정신이 아찔했겠죠. 저주를 했던 <clears throat> 가장 장본인이 발락인데 그 저주가 그 자신에게로 돌아갈 것이라는 그 예언을 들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나 발락의 정신이 아찔했지만 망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9절 후반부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이렇게 발람이 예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는다, 요 말씀만 있다면 다른 방법이 없겠지만 축복하는 자가 축복을 받는다, 이 메시지가 앞에 있지 않습니까? 발락은 이스라엘을 축복함을 통해서 복을 받을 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발락은 이어지는 내일의 구절을 보면 화를 내면서 조롱하며 박수치며 조롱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누군가를 우리가 저주한다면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가까운 친한 사람도 있지만 또 멀리 두고 또는 싫은 사람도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좀 잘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원수를 미워해야 되는 것이 세상의 방법이고 이치라고 말은 하지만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축복하면 그 복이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당연히 축복을 할 거니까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축복을 하면 그 복이 두 배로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인간의 방법과 계산식과 공식으로 그렇게 오지는 않습니다. 발락의 방법을 보듯이 그런 방법으로 결과가 오지 않습니다. 묵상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지만 우리를 살피십니다. 우리를 변호해 주십니다. 보이는 방법으로 내가 해결하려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지 않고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도 지켜보고 계시니 우리를 해하려는 자들이 도처에 깔려있는 그 세상의 거친 광야에서도 우리는 편안하게 다리를 뻗고 잠을 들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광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더라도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발락과 같이 끊임없이 고집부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부분들이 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보호하고 지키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지금도 우리의 귀에 들리고 또 이미 과분하게 받고 있음을 깨닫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광야에서 메마르고 갈라진 땅을 보며 살아가지 않고 고개를 들어서 우리를 향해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찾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